이번 주 장마라고? 아, 그니까 나 집 갔는데 비 오더라고. 아, 근데 님들아, 그 우산 없는데 비 오잖아. 그 님들 혹시 뛰어요? 뛰어서 집 감? 저는 소년만화 주인공처럼 벽 한번 치고 걸어가요. <laughs> 솔직히 말하면 아니 뭔가 뛰면 뭣 없잖아. 그래가지고 전 주머니에 손 넣고 걸어요 그냥. 아니 뭔가 속으로는 아, 비 다 맞는데 아 큰일 났는데 하는데 그 겉으로는 티 안 나게 일부러 비가 왔는데 일부러 우산을 안 챙겼듯이 그렇게 걸어가는데 혹시 나만 그런 거 아니지? 그건 멍청한 거 아닌가요? 아, 저기요. 아련한 얼굴로 하늘 <laughs> 올려다보는 거 아니시죠? 아니 근데 신호등 기다릴 때 할 거 없어서 하게 되는데 근데 그런 거는? 아, 다들 그러잖아요. 근데 사람들 진짜 안 이적하네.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사실 같이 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아 근데 저 이분이랑 대화해본 적이 없거든요? 뭐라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같이 하던 사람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분이 방송하시는 분인데 저한테 먼저 연락을 주셔가지고 안 어색하게 욕부터 박자고? 아, 윤재야. <laughs> 아니 그런 말 하지 마시고. 아니 전화번호 소리가 안 들리는데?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laughs>
<laughs> 간단하게 얘기할까요? <laughs> 아, 네.
네네네네.
그래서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휴님이라고 하고요. 제가 에펙, 오버워치 같은 이제 FPS 위주로 게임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캬! 그렇게 됐고요, 여러분들.
아.
오늘 <laughs> 자, 같이 레식을 해보도록 하죠.
<laughs> 아, 근데 제가 많이 안 해서 이거 레식을
풀타임이 어떻게 되세요?
300 시간 안 될 거예요.
아, 그럼 뭐 저랑 살짝 뭐 비슷하긴 해요, 근데.
거짓말 치지 마세요.
에?
<laughs>
<laughs> 자, <laughs> 유뚱님이랑 저랑 그런 관계 아니고 여러분들 자꾸 <laughs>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
그런 관계 아니셨어요?
예? 어? 아!
<laughs>
아! 아, 뭐야!
<laughs>
저희는 잘했어요.
잘한 거 맞아요?
아이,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
<laughs> 음.
첫 판인데 저희, 그죠?
<laughs> 아, 그죠, 그죠.
빠른 매치 하죠.
<laughs>
<laughs>
네. <laughs>
예? 아, 저 빠른 매치 좋아해가지고.
아, 예. <laughs>
네네.
내가 위치를 너무 모르는데 괜찮을까요, 이거?
아, 제가 알려드릴게요. 형님, 근데 혹시 저쪽복약 들을 수 있으실까요, 혹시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네, 들었어요. 이거 약간 미션 아니죠? 아, 진짜 겁나. 시간 조금 남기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급해가지고. 아, 근데 뭐 피지컬은 괜찮은데요?
<laughs> 뭐가요?
<laughs> 예?
어, 씨, 깜짝아.
와! 씨, 고수다. 아, 쓰레기통이었네?
네?
아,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쓰레기통과 싸우고 있었던 거죠?
아, 아니야, 그게 아니고 300시간 하셨어요?
네.
괜찮은데?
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해가지고.
저도요.
X 되기 전에 좀 쉬다 온 거 아닌가요?
아니, X 될 줄은 몰랐는데 X가 됐다고 해서 했다가 이제 괜찮은데 해서 다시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유튜브 6위는 왜 하셨어요? 잘 보고 있는데.
아, 예? 아니,
<laughs>
사정이 너무 많아요, 진짜.
아, 개인 사정, 개인 사정. <laughs> 개인 사정 귀찮음.
어허! 아, 저기요, 니마!
<laughs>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저 핑카 가끔 하거든요. 아드레날린 분출을 하면은 뭐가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재장전 시간이랑 반동이랑 조준 속도가 올라가고요.
네. 네. 어?
모든 행동이 빨라져요.
네.
뭐 예를 들면 뭐 고독을 뺄 때
우와, 도바랑 네. 으악, 네. <laughs>
느리게 싹 빼는데 아드레날린이 있으면은 바로 싹 뺀다든지 아니, 그런 식으로.
<laughs> 네. 네. 근데 저 여기 위치도 몰라가지고.
아, 저만 따라오세요 그러면.
아, 따라가면 죽어? 아, 진짜?
아!
으악, 으악.
아니!
아,
아까 저희 근데 오늘 다 졌나요?
깜짝아! 아니요.
어?
다 졌나요, 저희?
<laughs>
<laughs> 저희 <laughs> 진짜예요?
아, 잠깐만. 아, 이거 진짜예요?
저 지금 진짜 진짜예요?
아, 이거 진짜. 아니.
몇 판은 버스였다고?
<laughs> 아, 어까 뭐지? 어.
어, 으악, 으악, 애쉬 달렸어. <laughs>
아, 형님, 아, 진짜.
아, 조용히 해봐요. <laughs>
아, 저희 장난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아, 나도 진심을. <laughs> 아, 진짜 진짜 진지하게 하고 있는데. 어, 씨.
진짜 놀라운 사실 알려드려요?
에, 왜요?
저 진짜 개빡겜 하고 있었어요.
<laughs>
아, 예?
아, 쟤 강설했어. 람으로. 우리, 오, 야, 야, 우리 팀 죽일 뻔. <laughs>
람은 죽었어요.
네. 외벽 쪽 소리가 나는
아!
라고 했는데 그거에 죽으신 것 같은데?
헬미!
아닌가? 안 죽었구나.
저 해체 중.
어, 잉?
캬! 아, 저 해체하는지 몰랐어요?
<laughs> 이거 <laughs> 왜 성공해?
아, 해체 중이라고 브리핑 했는데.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네크 하시는 거예요?
네.
어.
아, 저 이거 눈치 준 거예요. 네카하지 말라고? 아니요.
아, 그게 아니고, 아니, 그니까, 네크를.
저 뭐 할까요? 아, 네, 저.
네크가 안 좋긴 해요, 근데. 아니, <laughs> 네크가 안 좋긴 해.
<laughs> 아, 소통이잖아요. 소통. 선생님 그 소통해 주셔야죠.
아니, 전 방송 안 키고, 아, 잠깐만, 아예?
정말?
작전을 말해드릴 건데
네.
잘 이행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잘 들어보세요.
네.
제가 이제 내려가서 강화벽을 부술 건데 제 쪽으로 EMP를 던져주시자마자 이 두 각을 동시에 봐주세요. 이 바리케이드 두 개.
어.
<laughs>
<laughs> 예?
저 먼저 갑니다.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오른쪽에 누워있어요.
잠깐만.
봐주실 수 있나? 오른쪽 누워있는 자리 알아요? 아, 모르면 제가 피킹할게요.
몰라요.
여기거든요. 여기 5번 핑? 보이세요?
예예예.
왼쪽 가리고 설.
아!
오, 나이스! 설할게요.
네.
오른쪽부터, 오른쪽부터. 나이스! 아, 좋은데? 아, 저희가 정석으로 하면 이긴다니까.
개 어려운 거 시켜놓고.
<laughs> 아니, 아, 예?
<laughs> 이요. 와, 나이스.
오!
이걸 사는 사람이 있구나.
아, 예? 아, 그니까 이걸 사는 사람이 있네?
<laughs>
<laughs> 와, 진짜 돈 안 아깝나? 아주 좋네요. 저희 뭐 이기기만 하네요.
솔직히 말해요. 힘들죠?
에이, 제가 휴님이랑 게임하는데 힘이 들겠어요?
아, 진짜 구라 안 치고. 목소리에서 좀 지치네 하는 그게 들리는데 약간.
에헤이.
솔직하게. 응. <laughs>
죄송한데 저 마라탕 좀 시킬게요. 잠시만요.
아, <laughs> 저 그러면은 저 한 4시까지 할 건데 하실 거예요?
<laughs> 자기 개발 안 하세요?
아, 이제 하린님하고 게임하려고 그 전에 이제 미리 다 공부를 해놓고. <laughs>
저도 휴님이랑 방송한다고 그 회사 상사랑 오늘 싸웠거든요.
네?
오늘 휴님이랑 방송해야 된다고 말하니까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네? <laughs>
휴님 MBTI 뭐예요?
아, 저 뭘 것 같아요? 한번 맞춰보시죠.
ISTJ.
어떻게 하셨어요?
아, 뭐야? <laughs> 아, 예? 근데 MBTI 잘 몰라요.
나 너무 당황스러워.
그냥 아무거나 말한 거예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예요.
<laughs>
<laughs> 진짜 ISTJ예요.
아, 그래요? 저는 뭘 것 같아요?
인프피요.
아! 왜요?
<laughs> CFP 아닌가요? 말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근데? <laughs>
야, 누구야, 이씨.
헐. 네.
캬, 맛있다.
나이스.
야, 이 자식아. 되겠어? 야, 이 자식아. 되겠어?
이거 어디야?
야, 이 자식아. 되겠어? 아, 잠깐만. 아, 뭐야, 이거. 퓨즈 특명 없어요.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거야?
에?
그러니까 아닌가 봐. 아, 뒤로 뛰고.
아, 퓨즈 죽었어요? 아, 저희 전승 아니에요?
<laughs> 아, 그니까요. 아, 승률 좋은데요?
아, 이거 그니까.
아, 이제 가시나요? <laughs> 힘드시죠?
예?
<laughs> 아, 솔직하게 많이 힘들어 보여서.
예.
배송 얼마 남았어요? <laughs> 응?
아, 그 마라탕 그거요? 에이, 현님이랑 레식하려고 다 취소했는데.
아, 취소했어요. <laughs> 아, 저희 그러면은 해 뜰 때까지 할까요?
에이.
대답.
아, <laughs> 자, 아니 근데 이게, 아,
아, 근데 제가 좀 피곤해서 저 오늘 방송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래요?
네네.
했을 때까지 하려고 했는데.
<laughs> 저 오늘 7시인가부터 해가지고 많이 했다.
그러면 힘들지 그거는.
그치, 그치. 여기까지 합시다.
그러죠. 아, 좋았는데 뭐 오늘만 날은 아니니까.